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신약성경 삼백오십일 쪽 오십팔 쪽에 있습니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가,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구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예수가 누구인가? 예수님이 큰 대제사장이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그것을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큰 대사자, 대제사장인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예수님은 자비로워서 우리를 사랑하고 구원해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다. 그런데 그것에 대한 설명을 오늘 말씀을 하는 겁니다. 대, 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그러므로 우리는 그 예수님을 본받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야 된다. 그리고 예수님께 나가야 된다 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왜 예수님이 대제사장이고 그럼 어떻게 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대제사장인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람 대제사장과 예수 대제사장, 뭐 사람 대, 오늘 말씀은 주로 예수님 대제사장에 대한 표현보다는 사람이 뽑은 제사장이 어떤 누군가라는 겁니다. 그런 말씀을 보면 각 대제사장은 사람들 가운데 뽑혀서 하나님과 관계된 일이, 일에 임명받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사람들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의 희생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는 자기도 연약함에 휘말려 있으므로 그릇된 길을 가는 무지한 사람들을 너그러이 대할 수 있습니다. 그는 백성을 위하여 속죄 제사를 드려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 연약함 때문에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랬습니다. 이게 제사장들인데 대제사장은 특별히 이렇게 특별한 파란색 계통의 옷을 입었습니다. 이 파란색 계통은, 이게 파란색은 생명을 상징하는 색깔이죠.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대제사장의 모습이 이 모습이다. 근데 사람의 모습이다. 들이 제가 백성들이 이제 이게 성막인데 일 년에 속죄일과 사 대 절기가 되면 성전에 와서 하나님의 성막에 와서 죄를 고백하고 물두멍과 대제사장을 통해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제사장의 역할은 여기서부터입니다. 보면 번제단이 있고 물두멍이 있고 대제사장이 여기에 보면 떡상이 있고 등대가 있고 분향단이 여기 성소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법궤와 항아리 말씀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까지는 제사장들이 들어가요. 성소까지는. 근데 대제사장은 만이 지성소인 이곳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을 만나는 거야. 하나님은 구약시대는 이곳에 들어올 수 있는 것은 대제사장만 허락했어요. 그런데 이 대제사장도 자기가 세상에서 죄가 있고 올바로 회개하지 않으면 대제사장 들어갈 때 하나님이 읍, 그를 죽였어. 그래서 대제사장은 허리에다 끈을 묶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대제사장이 주면 끌어내고 다른 사람을 뽑아서 대제사장을 세우고, 이게 이제 유대의 전통이에요. 오늘은 그것을 상징적으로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기도 연약함에 힘을 있으므로 그릇된 길을 가는 무죄한 사람들을 너그러이 대할 수 있다. 대제사장은 예물과 일절에는 제사장의 역할, 그는 사람으로 위하여 예물과 속죄의 희생제를 드리는 대표자, 이 예물을 드리는 게 제사장이에요. 그리고 그가 연약해서 그릇된 제 나쁜 자를 보러도 너그러이 용서할 수 있다. 그리고 백성을 위해 속죄 제사를 드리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 대제사장 역할이 백성들의 속죄인데 자기를 위해서도 늘 속죄의 제사를 드려야 된다. 사람인 대제사장은 연약하기 때문에 죄질 수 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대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건 목회자인데요. 목사나 그리고 목회자들이 하나님 앞에 대제사장 역할을 하는데 사람이기 때문에 완벽하지 않아. 그래서 목회자들도 지도, 교회, 오늘날 교회 지도자들도 부단히 하나님의 말씀을 비춰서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대제사장 됨의 원리 그랬습니다. 누구든지 이 영예는 자기 스스로 얻는 것이 아니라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얻는 것이다. 이 영예라는 것은 대제사장이에요. 이게 예수님이 큰 대제사장이고 세상의 대제사장, 사람 대제사장.
사람 대제사장은 아론처럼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됐는데 예수님이 큰 대제사장이 된 것으로는 하나님이 대, 첫 번째 대제사장은 아론을 하나님이 택했어. 그래서 하나님이 택해서 스스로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됐다. 예수님도 대제사장이 된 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 두 번째, 이와 같이 예수께서도 자기 자신을 스스로 높여서 대제사장의 영광을 차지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고 하신 말씀하신 분이 그렇게 하신 거다. 그래서 예수님도 세상에 아론도 하나님이 불렀지만 예수님도 예수님도 하나님이 불렀다. 예수도 하나님이 택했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육 절에 또 다른 곳에서는 멜기세덱 계통을 따라 임명받은 영원한 제사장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멜기세덱은 여기서 설명 안 하니까 나중에 이제 아브라함이 그 십일조를 받던, 받았던 것이 멜기세덱입니다. 그래서 그에게 제사장으로서 첫, 초대, 예, 아브라함 시대 이전부터 대제사장 역할을 하는 것이 멜기세덱이다. 이 정도 알고요. 그 다음에 칠 절에 예수께서 육신으로 세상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구원할 수 있는 분께 큰 부르짖음과 같은 많은 눈물로써 기도와 탄원을 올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의 경외심을 보시어 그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큰 대제사장이 된 건 뭐냐면 그가 많은 기도를 했다. 그래서 경외심, 하나님을 존중하고 존, 거, 거룩하게 하는 이 경외심이 있었다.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눈물로 기도하는 사람. 예수님은 늘 하나님을 경외하고 존경했기 때문에 눈물로 간구하고 기도했다. 그 다음에 그분이 제사장이 된 건 세 번째, 아들이지만, 아들이지만 고난받으셨다. 고난은 다른 말로 뭐예요? 훈련이에요. 예수님이 고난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었지만 대제사장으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훈련했다. 그런데 그 훈련의 핵심은 뭡니까? 고난은 훈련을 통해서 자기는 하나님께 순종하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이 대제사장인 것은 하나님이 택했고 경외심을 따라 눈물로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 순종하는 사람이었다. 그리고 완전하게 되신 뒤에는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사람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됐다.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된 건 구원의 근원이시기 때문이다. 구원의 근원이라는 건 뭐예요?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으면 믿으면 구원받는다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멜기세덱 계통을 따라 대제사장으로 임명했다. 멜기세덱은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 이것을 상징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에 듣는 것이 둔한 자들 그랬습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할 말이 많이 있지만 여러분의 귀가 둔해서 까닭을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멜기세덱에 대해서는 아무리 설명해줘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못하니까 안 하겠다. 그러면서 여러분 귀가 둔하다. 무슨 얘기를 하면 이해하고 들어야 되는데 자꾸만 딴 생각하고 이단과 유혹하는 사람들을 따라가기 때문에 그렇다. 시간으로 보면 여러분은 이미 교사가 되었어야 할 터인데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적 원리를 남들에게 배워야 할 처지에 놓였습니다. 여러분은 단단한 음식이 아니라 젖을 필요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이것은 지금 유혹에 넘어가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듣는 것이 둔한 사람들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아직 아기가 젖을 먹어야 되는 것처럼, 젖을 필요하는 것처럼 아기와 같다. 무슨 얘기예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고 지난 시간과 연관지어 생각하면 성령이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큰 제사장이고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가게 하는 분인 걸 믿고 따르면 되는데 자꾸만 히브리 시대 어땠다고 그랬어요? 교인들이 하나님을 따르고 예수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유혹을 따라 과거의 전통을 이야기하면서 예수를 버리고 떠나는 사람들. 왜 떠나냐? 왜 저 유혹에 빠지냐? 신앙과 그리고 여러 가지 성경에 대한 이해도가 기해다 이해도 이해가 어린아이처럼 하지를 못한다. 그래서 말을 아무리 해도 안 듣, 못 듣기 때문에 유혹에 빠지는 거다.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의 소기의 경읽기 그러는 거예요. 소는 뭐예요? 아, 뭐, 아무래도 못 알아. 경은 뭐예요? 우리 성경이요. 이것을 못 알아듣는 사람들. 그 다음에 젖을 먹고 사는 이는 아직 어린아이므로 올바른 가르침에 익숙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단단한 음식물은 장성한 사람들의 것입니다. 그들은 경험으로서 선과 악을 분별하는 세련된 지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 아직 어린 사람들은 어린아이므로 올바른 가르침에 익숙하지 못하다. 잘 가르쳐줘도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자기의 유혹, 자기의 말치적 신경 이런 것만 가서 따라가면서 살게 돼 있어요. 예수님은 그것에 대한 안타까움입니다. 오늘은 그 얘기예요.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지금 안타까운 거예요.
그런데 장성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흔들림 없는 사람들, 선과 악을 구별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많은 경험을 했고 세련된 지각, 선악을 분별하고 연단함으로써 큰 이해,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를 잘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원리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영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장성한 사람들을 얘기해요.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를 쓰고 있는 이 저자는 너희들에게 이 편지를 이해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배교에 넘어가지 말고 지각 있는 사람들의 가르침, 잘 아는 사람들의 가르침을 따라서 예수를 큰 제사장이요 메시아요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야 된다. 그리스도는 제사장보다 탁월한 분이다라는 것이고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앞부분 오 장 십 절까지는 그는 하늘에 계시는 큰 제사장이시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이 제사장, 예수님이 제사장인 것, 그리고 오늘은 어떻게 해서 제사장이 됐나, 큰 제사장이 됐나 하는 것을 십 절까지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일 절부터 십사 절은 우둔함과 게으름은 영적 성장을 저해하고, 아, 그 다음에 세 번째 경고로 영적 미성숙에서 벗어나라. 오늘 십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은 영적 성장을 저해하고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게 만든다. 우리가 우둔함, 그리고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아직도 과거의 것, 유혹에 넘어가는 것이 우둔한 거다. 그 사람들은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들과 같다. 그래서 영적 성숙에 이르기 위해서는 게으름을 버리고 말씀을 섭취에 부지런해야 된다. 하나님이 이미 말씀을 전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우리는 듣고 믿고 그 말씀을 성령과 함께 따라가면 되는데 사람들이 자꾸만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큰 제사장이시고 우리를 구원하는 분이기 때문에 그 예수를 본받아 예수의 어떤 면, 크게 보면 눈물에 기도하는 모습, 그리고 고난 속에서도 순종하는 모습, 그리고 구원과 구원을 통, 구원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흔들림 없는 그 모습을 우리는 본받고 살아가야 된다. 이것을 본받을 때 우리도 영원한 구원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주님께 나와 저희들 기도하며 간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기, 눈물로 기도하는 사람 되게 하옵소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순종하는 사람 되게 하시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하나님 나라와 구원을 내 것으로 만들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